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부터 마지막 장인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서 다윗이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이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는 이렇게 노래하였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나의 피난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구해 주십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셨습니다. 아멘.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젊은 시절 사울에게 쫓기기도 하였고 나이가 들어서는 그 아들들끼리 싸우기도 하였습니다. 후회하는 인생의 지점도 있었습니다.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 했던 수많은 자기 결정들을 아마 다윗은 평생 후회하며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후회에 사로잡혀 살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구해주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계셨다고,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건져주셨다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이 다윗의 고백, 이 고백을 묵상하면서 저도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천십구 년 유월 유일 오늘까지 오기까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인도해 주지 않으셨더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음을 우리는 주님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내가 잘해서 내가 뛰어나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늘 나의 산성이셨고 나를 건져주셨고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인생이 가장 안전한 인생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인생입니다. 칠 절에 보시면 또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님께 부르짖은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다윗의 삶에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해서 고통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고통이 있었으나 다윗은 고통 가운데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고통 중에 하나님을, 하나님께 그 고통을 부르짖는 인생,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성도를 주님은 결코 그냥 두실 수 없지요. 정말 힘들고 어려워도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너무나 힘듭니다 라고 부르짖을 때 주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우리가 어떻게든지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려고 할 때 어떻게 내가 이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주의 뜻을 붙잡으며 살 수 있을까? 주님을 바라보며 부르짖을 때에 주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십팔 절을 보시면 다윗이 평생 경험한 아마 신앙의 지혜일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시면 주님께서는 불쌍한 백성은 구하여 주시고 교만한 사람은 낮추십니다. 고백이 있습니다. 다윗도 이것을 경험했고 아마 수많은 사람을 봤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쌍한 백성, 주님 앞에 겸손한 자는 구해주시지만 주님 앞에 교만한 자는 낮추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늘 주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불쌍한 존재인지를 자각하고 겸손히 엎드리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돕지 않으시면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인생, 그것을 참으로 고백할 때 주님이 우리를 구해주시지만 우리가 교만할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우리를 낮추십니다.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을 늘 우리가 붙잡아야 하겠고요. 이십구 절에서도 아 주님, 진실로 주님은 나의 등불이십니다. 주님의 어둠을 밝히십니다. 주님이 나의 인생의 등불 되지 않으시면 나는 어둠일 수밖에 없음을 다윗은 고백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등불입니다. 우리가 어느 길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우리는 주의 말씀이 없으면 그냥 어둠 속에 허우적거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을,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의 등불로 빛으로 삼아 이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 보시면 참으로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나는 날쌔게 내달려서 적군도 뒤쫓을 수 있으며 높은 성벽이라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날쌔게 달려서 적군을 뒤쫓고 높은 성벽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하고 세상을 향해서는 담대한 것, 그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성도의 삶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늘 주님 앞에서는 겸손하고 세상을 향해서는 담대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 함께 하시면요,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성벽도 뛰어넘습니다. 적군을 뒤쫓아갈 수 있습니다. 늘 우리는 담대하게 이 믿음의 길을 주님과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남긴 다윗의 삶이 이제 사무엘 하에서 마무리되어 가는데, 그 끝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좋게 마무리되지는 않습니다. 이십사 장 일 절을 보시면, 우리 사무엘하를 마치는 이십사 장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한편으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십사 장 일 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백성을 치시려고 다윗을 부추기셨다. 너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여라. 이 인구조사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됐고 하나님의 큰 화를 당하게 됩니다. 이 일 절만 놓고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이 다윗을 범죄하게 하신 것인가? 하나님은 그런 분이신가? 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 부분은 역대상 이십일 장과 병행구절인데, 역대상을 보면 사탄이 다윗을 부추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을 놓고 보았을 때 많은 성경학자들은 사탄이 다윗을 부추겨서 인구조사를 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냥 묵인하셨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윗은 자기의 군대가 몇 명이나 되는지를 알고 싶었습니다. 나중에 이 결과를 보시면 무려 백삼십만 정도 되는 병사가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인구조사를 할 때의 다윗은 모든 것이 풍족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군사가 엄청나게 많고 모든 사람이 다 자기를 사랑하고 칭송하는 그 가운데 다윗의 마음이 가장 사탄에게 넘어가기가 좋은 때였고, 그렇게 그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의 군대를 의지하려는 교만한 마음 때문에 범죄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다윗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다윗을 붙잡아 주신 하나님이 하나님 되셨기 때문에 다윗이 될 수 있었음을 늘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아무리 대단한 다윗도요, 한순간에 넘어져요. 아무리 멋진 신앙의 고백을 했어도 또 한순간에 금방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하는 다윗이 멋지게 잘 살았더라라고 끝내지 않고요. 그 다윗도 언제든지 사탄에게 넘어가는 사람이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그러면서 다윗이 어떻게 그러면 그 삶을 잘 하나님 앞에 넘어갈 수 있었는가? 결국은 예배로 마치거든요. 이십사 장 마지막 절인 이 사무엘하를 닫는 마지막 절 이십오 절을 보시면, 거기에서 다윗은 주님께 제단을 쌓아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다윗이 땅을 돌보아 달라고 주님께 비니 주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에 내리던 재앙이 그쳤다라고 결론이 납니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왕이었습니다. 다윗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었을 때 재앙이 생기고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드리는 이 번제와 화목제는 짐승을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다윗을 깨닫게 하세요. 다윗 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하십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게 하심으로 다윗이 아, 내가 왕이 아니라, 내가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 내 위에 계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예배를 통해 깨달을 때에만 이스라엘의 재앙이 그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결론으로 내며 사무엘하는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올려드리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가장 안전한 삶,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